다음 주어진 문제는 연립 이 차 부등식을 풀이하는 문제야. 이런 경우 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보다 작다. 자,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뭐 씨엑스 플러스 d가 영보다 크다. 이런 형태가 문제에 나왔을 때, 자, 요건 아래로 볼록이면서 영보다 작은 범위가 제시돼 있고 얘가 알파, 베타라고 주어졌다고 한다면 이거는 x축, 즉 y가 영일 때 뜻이니까 이 그래프는 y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될 거야. 즉 y는 영을 대입했을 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의 두 근은 뭐가 돼야 된다고? 알파, 베타가 된다는 말이지. 즉 여기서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의 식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알파를 근으로 갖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고 베타를 근으로 가지니까 x 마이너스 베타를 근으로 갖는다 해서 이렇게 쓸 수 있겠지? x제곱의 계수가 일인 경우는 말이지. 자, 이런 경우는 아래로 볼록인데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요것도 영보다 크다. 이건 영보다 작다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사실 해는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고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자, 이제 이렇게 포함됐을 때 요 두 근을 뭐 감마, 델타라고 둔다면 이것도 마찬가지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는 영의 두 근이 뭐란 소리야? 감마, 델타가 된다는 소리야. 즉 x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의 식도 x 마이너스 감마, x 마이너스 델타로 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돼. 그런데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영보다 큰 쪽 부분에 해당되는 x값의 범위만 찾는 거니까 요 범위, 요 범위가 되는 거라서 x는 감마보다 작고 또는 x는 델타보다 크다. 이렇게 풀이할 수 있는 거지. 자, 요 사실 생각하면서 문제에 적용시켜 보도록 하자. 자, 문제 첫 번째 식 요거 일 번이라 두고 이 번이라 두고 천천히 풀어보면 일 번은 인수분해 바로 가능하지. 엑스 마이너스 칠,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 자, 요거 그래프 그리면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 얘가 영이 되는 값들을 기준으로 범위를 잡아줄 수 있지. 마이너스 일, 칠. 영보다 작다 어디야? 여기 부분 되겠지? 자, 그래서 이거의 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는 소리야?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칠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저 저식도 오와 삼으로 인수분해돼서 마플 이렇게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자, 이거를 아래로 볼록이게 그려줄 수 있고 근이 얘가 영, 얘가 영이 되는 값이 알파, 베타. 여기 x축과 만나는 교점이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오가 되니까 걔가 영보다 큰 범위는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를 구할 수 있다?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오보다 크다가 된다는 거야. 자, 이거 두 개의 해를 먼저 찾아보면 공통범위니까 마이너스 일, 칠 사이에 있어야 하고, 자, 마이너스 삼은 어디 있어? 이쪽에 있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자, 오보다 크다. 결국 얘의 공통범위는 이렇게 되니까 일 번과 이 번의 해는 오보다 크고 칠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런데 이거의 임의의 해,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는 어떤 해를 가져오더라도 이 이 차 부등식을 만족시킨대. 저 이 차 부등식의 모양을 한번 살펴보자. 자, 요 식은 x 마이너스 p, x 플러스 b가 음수가 된다고 식을 바꿀 수 있어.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p의 부호가, 그러니까 p의 뭐 적당한 범위가 나와 있지 않으니까 이거는 영 값을 기준으로 양쪽에 대칭이 되긴 하는데 p가 양수냐 음수냐가 정말 중요하게 돼. 만약 p가 음수가 된다면 요것의 해는 어떻게 되냐? 자, p가 음수가 되면 요것의 해는 p보다 x가 크고 마이너스 p보다 작다가 될 거야. 왜냐면 마이너스 p가 양수고 p가 음수이기 때문이지. 그래서 얘 해는 요렇게 돼가, 요렇게 될 거야. 왜냐면 상황 그래프를 그리자면 p가 음수면 얘가 p고 얘가 마이너스 p가 될 거니까. 그래서 영보다 작은 범위 요렇게 되니까 요렇게 될 거고, p가 <clears throat> 영보다 큰 경우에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겠어? 이쪽이 p고 이쪽이 마이너스 p니까 마이너스 p, x, p가 되겠지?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하고 풀어야 된다는 거야. 자, 이제 여기서 가져온 어떤 해도 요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잖아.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자, p 마이너스 p 사이에 누가? 오와 칠이 들어가야 된다. 다시 표현해보면 오하고 칠 사이에 어떤 값을 가져오더라도 p와 마이너스 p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뜻이지. 즉, p보다 오는 더 커야 되고 칠보다 마이너스 p는 더 커야 해. 자, 그리고 등호가 들어가도 어차피 포함되기 때문에 등호 들어갈 수 있겠지. 자, 이거 공통범위 찾아보면 p는 오보다 작거나 같고 이거는 양변에 마이너스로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칠이 되지. 즉 어떻게 돼? 마이너스 칠보다 어찌해야 되지? 작거나 같고 p는 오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공통범위는 이게 되니까 결국 첫 번째 경우의 해는 p는 마이너스 칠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거야. 자, 이제 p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경우는 요런 범위니까 자, 이쪽이 마이너스 p, 이쪽이 p가 되고 요렇게 그렸을 때 어떠한 해를 임의 해를 가져와도 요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오, 칠 요렇게 가져와도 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겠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p보다 오가 더 크고 칠보다 p가 더 큰데 자, 이거 두 개 같아져도 해는 이 안에 포함되니까 등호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자, 얘와, 얘와 얘를 동시 만족해야 되니까 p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p는 칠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즉, 이 부분의 그림을 이쪽에다 그려주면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크거나 같다는 말은 칠보다 크거나 같다는 소리를 나타내지. 그래서 여기 p가 양수일 때의 해는 p는 칠보다 크거나 같다가 될 거야. 자, 요거 둘 다 해로 채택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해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요거를 만족시키는 실수 p의 값의 범위는 p는 마이너스 칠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p는 칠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서 정답은 요렇게 써줄 수 있겠네. 따라서 정답은 요렇게 되겠다.